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싼타페 디젤 4륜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싼타페 DM입니다. 2014년식 2013년 9월이고요. 94,963km 회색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역시 4륜의 구동력과 안정성에 있습니다. 토크 출력이 대비 실용성 좋고요. 풍부한 안전과 편의상 실내 공간이 좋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94,000km입니다. 오토 차량, 조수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전동 제어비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신 바와 같죠? 핸들 열선, 블랙박스 채널, 7인승 차량입니다. 보신 바와 7인승의 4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륜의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보시면 DB손해보험사 94,963km. 자, 여기 보시면 교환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조수석 뒷문짝만 판금도돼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싼타페 DM 0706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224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